2025년 2월 셋째 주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세상에는 좋은 소식이 참 많습니다. 자녀가 태어나는 것이나 승진하는 것도 좋은 소식이고 목표한 일을 성취하는 것도 좋은 소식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에게 정말 좋은 소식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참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와 사망의 어두운 권세를 몰아내시고 생명의 빛을 비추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늘의 평화가 이 땅에서 실제가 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사람에게 전해져야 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전달됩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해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수많은 천군 천사가 찬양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나눔 1. 요셉은 황제의 명령 때문에 호적을 등록하러 베들레헴으로 갔지만 사실 그 걸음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메시아이자 진정한 왕의 출생을 준비하는 걸음이었습니다. 로마 황제로 대표되는 인간 권력자가 아닌 예수님이 진정한 통치자라는 사실이 내게 좋은 소식인 이유를 이야기해 봅시다. 나눔 2. 예수님은 로마 황제의 영광과 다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로마의 평화와 다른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이루러 오셨습니다. 내가 복음 덕분에 깨닫게 된 하나님의 영광과 누리게 된 하나님 나라의 평화는 무엇인지 나눠봅시다. 그것이 세속의 영광이나 평화와는 어떻게 다른지도 이야기해 봅시다. 목자들은 천사들이 들려준 말을 확인하러 갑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목자로부터 좋은 소식을 접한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나눔 3. 목자들은 보고 들은 걸 정확하게 전달하고 이 모든 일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나는 내가 받은 복음을 누구에게 어떻게 전하고 있는지 나눠봅시다. 그리고 복음을 들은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땅에 평화를 가져오는 복음을 풍성히 누리게 하소서. 죄와 사망으로 어두운 이 시대에 교회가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게 하소서.